세 번째 날은 조금 괜찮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제가 목사님이 안 계시는 동안 우리 집안이 완전히 전쟁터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새벽 기도 나오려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이러니까 이게 도대체 어느 게 진짜인지 어느 게 길인지 알지를 못해 그냥 막. 그런데 오로지 하나님 앞에만 매달리는 제 일생일대에 가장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시기였습니다.
네.
그것이 뭐였냐면 저에게 성령 하나님이 저를 찾아주시고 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그 베란다에서 물을 청소하면서도 엎드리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네.
저만 만나겠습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만나주신 거예요. 그래서 대만에 임어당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 이름을 대면 웬만한 석학들은 다 알고 계셔서 제가 이분의 예화를 들기로 했습니다. 이분이 하버드에서 사십 년 동안 공부하신 아주 석학이래요. 이 하버드를 얘기하는 거는 그 대학이 유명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임어당이라는 사람이 나왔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화계중학교를 나왔다. 그러면 누가 있기 때문에 화계중학교가 유명한 거라 그러셨어요. 목사님께서. 그렇죠? 근데 이 임어당이라는 사람이 사십 년 동안 그 많은 공부를 하고 사십 년 동안 그 많은 수많은 것을 가르쳤는데도요. 그 사람 집에 가면은 그 대만은 무덤의 사회죠. 저는 안 가봤어요. 그런데 중국 가보니까 그 이렇게 묻고 뭐 이렇게 가, 있잖아요. 그 사람이 무덤이 그냥 있대요. 근데 가면 거기다가 뭐라고 써놨냐면 내가 예수를 몰랐던 사십 년은 고아였었다. 이렇게 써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 앉아 계시지만 혹시 내가 예수님을 모르셨다 그러면 나는 고아였었던 거예요. 아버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고아다 고아다고 다니시는 어리석은 사람이셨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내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오늘 성령님을 나의 아버지로 모셔드리는 한 여러분들은 고아가 아니라 아주 든든한 백을 가진 부모를 두시는 거예요. 이 임어당은 바로 그것을 깨닫고 나서부터는 사십 년은 그렇게 살았고 사십 년은 예수를 전하는 일에만 다 했대요. 근데 이분이 하버드를 나온 이후에 삶이니까 임어당이라는 사람이 믿었으니까 옆에 있는 사람은 뭐예요? 임어당한테 배우려니까 믿는 거예요. 이분한테 와가지고 영어라도 한자 배워가고 뭐라도 하나 배워가려니까 와서 이분 딱 만나면 뭐라 기도하십시다. 예수를 알지 못하는 것은 고아요. 예수를 아는 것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정말 그렇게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예수가 누구예요? 임어당보다 낫나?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그럼 뭐 임어당도 아는데 뭐 예수도 하나 아는 게 훨씬 낫지. 이러고서는 그분에게 진리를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 했더니 뭐예요? 예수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다. 그리고 그분이 심판주로 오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셔서 복음을 전하실 때 만약에 그 복음이 먹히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속에 살아있는 말씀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가서 산말을 할 때 그 사람이 그 말을 듣고 찔림을 받지 아니한다면 나는 더 기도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내 속에 있는 말이 아직도 살아있지 않고 죽어있는 말이기 때문에 내 말은 역사하는 힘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곧 운동력이 있어서. 운동력이 있다 그래서 살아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사람은 움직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우리 청년들한테 그런 말을 했어요. 고르바초프 부인이 고르바? 고르바? 그 사람 이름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계속 외워도 안 외워져. 고르바초프가 저는 그 사람들 죽은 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어떻게 죽었느냐, 어떻게 처리되느냐. 왜냐하면 그 영혼이 어디 갔느냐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아주 눈을 씻고 보거든요. 근데 어느, 어느 해에 딱 보니까 제 인상에 너무 많이 남는 거예요. 고르바초프 그러면 그 사람 누구예요? 러시아의 가장, 소련의 가장 위대한 사람이었어요. 그럼 그 부인을 뭐라고 불러요, 우리가? 영부인이라고 부르죠? 그 영적인 부인이 아니라 영자의 영자겠죠? 그래서 영부인은 접니다. 저. 그런데 근데 이 고르바초프가 부인이 암으로 죽었어요. 그런데 전세기를 해가지고 다니잖아요. 우리 삼성, 삼성에도 전세기가 있대요. 그래서 뭐 한, 일 년에 한 백 회 정도 움직인다 그래요. 근데 이 고르바초프는 더 하겠죠. 전세기를 딱 타고 내렸는데요. 부인이 죽었다 그래서 저는 대통령 우리 이 육영수 여사가 죽었을 때도 제가 광화문에 가서 삼 박 사 일 동안 울었던 사람이거든요. 우리 그때가 고등학생인가 그렇잖아요. 그때 가가지고 그 국화꽃 앞에서 얼마나 울었는지 제가 그다음부터 국화꽃 향기를 맡기 싫었어요. 왜냐하면 사 일 동안 취해 있으니까 국화주에 완전히 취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 왜 그랬냐면 육영수 여사가 정말 여성 중에 여성이요. 정말 그 카리스마가 좀 넘치잖아요. 어떻게 하냐면 박 대통령을 좌지, 우지, 쥐락펴락 했으니까 얼마나 위대해요. 그러니까 우리 시대에는 저 여인을 본받으면 된다 이래가지고 육영수 여사가 죽은 다음에 삼 박 사 일 동안 제가 갔습니다. 왜냐면 제 학교가 명동이니까 거기 가는 건 아주 쉬웠어요. 걸어서 우리 애들하고 제가 다 선동해서 데려갔어요. 울러가자. 그래서 가서 울고 또 그 다음날 또 울러가고 또 울러가고 또 울러갔어요. 근데 웬 장례가 그렇게 긴지 <laughs> 더 이상은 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 정도로 제가 그렇게 그 이, 이 위정자에 대해서 어렸을 때부터 우리 집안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굉장히 많이 이렇게 열성적인 그런 걸 하는 집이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려서부터 이 국가와 민족에 대한 이 관념이 투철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나라 이 민족에 잘 되는 것은 바로 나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내가 기도하면 안정된 생활을 하기 위해서 기도한다고 성경에 말씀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너희의 안정된 생활을 위함이라 그러셨는데 제가 기도했을 때 나라가 안정되면 저는 그래요. 바로 내가 기도해서 이렇게 됐구나. 제 멋에 제가 살고 있어요. 근데 이 고르바초프 부인이 딱 죽어서 제가 그 나라 백성들이 어떻게 할 것인가 아주 이제 초관심사죠. 왜냐면 나는 우리 영부인이 죽었을 때 삼 박 사 일 울었으니까. 그래서 딱 보고 있는데 비행기에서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막 사람들이 그 사람들은 막 그 이제 안 됐다고 막 말을 하는데 이게 근데 부인이 안 내려요. 이, 이, 이게. 그래서 보니까 어디서 내리냐면 어디서 내렸을까요? 화물칸에서 내리는 거예요.
제가 그거를 보고 뒤로 자빠진 거예요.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은 곧 코에 기운이 있을 때만 살아있다 그래요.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멀쩡히 앉아있어도 코에서 생기가 딱 떨어지면 하물칸에 곧바로 들어갑니다. 그런데도 여러분들이 육체를 위해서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내 영혼을 가꾸지 아니하면 여러분들이 근데 육체가 하물칸에 들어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느 날 우리 아들이 오더니 엄마 아빠 죄송하다고. 엄마 아빠를 빠서 강물에 버릴까요? 산에 버릴까요? 선택하래요. <laughs> 그게 오월 팔일 어버이날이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영혼이 있으니까 목사님이 너 정말 올바른 선택을 했다. 왜냐하면 너 그렇게 하게 된 동기가 뭐냐면 자기는 아프리카에 선교사로 떠난대요. 그래서 자기가 갔다가 엄마 아빠 묘를 돌봐, 엄마 아빠를 심어놓은 곳을 돌봐, 묘라고도 안 그랬어요. 심어놓은 곳을 돌봐줄 수가 없대요. 그래서 자기는 빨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가 누구였냐면 우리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직후였거든요. 우리 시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나니까 얘가 이제 그게 걱정이 된 거예요. 우리 할머니는 독수리 오형제가 있어서 좋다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 형제가 다섯이거든요. 그러니까 독수리 오형제가 있어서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할 수 있는데 자기는 혼자래요. 혼자 있는 자녀들 잘 생각하십시오. 그래서 부모를 빠서 버리십시다, 우리. 그래서 아, 그러면서 목사님 그러는 너 너무 잘 선택했다. 그래 맞다. 내 영혼은 하늘나라 가니까 내 육신은 아무래도 상관없다. 그래서 우리 아들에게 초등학교 삼 학년 때 그 문제를 해결해 줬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이 땅에 있는 것에 대해서 근심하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먹고 마시는 것 오늘로 족하고 또 내일 일은 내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걱정이 없습니다. 이것이 뭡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제 속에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오늘도 성령 하나님은 저를 치료하시고 저를, 저의 상한 심령을 만지시고, 그래서 제가 오늘 필요한 걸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예수님 저 필요합니다. 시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주께서 곧 바로 시행하십니다. 왜냐하면 제가 예수님의 아들이고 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생기가 살아있을 때, 여러분들의 육체를 관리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이 땅의 모든 삶을 관리하지 아니하시면 천국 갈 때 여러분들의 영혼도 같이 빠져서 여러분들은 저 불구덩이가 펄펄 끓고 있는 지옥에 가서 이를 갈며 슬피 울고 있어도 그때는 주님이 너를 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하실 수 있는 이때에 여러분들의 영혼을 다듬으시고 가꾸시는 것이 새벽 기도입니다. 새벽 기도에 나오시고 또 여러분들이 왜냐하면 매일매일 기도 나오셔서 기도하실 때마다 저 멀리서 홍제동에서 달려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소강호 자매님을 싣고 오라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왜냐하면 이렇게 달려오셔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때 이미 발걸음을 세신 바가 되셨고 그 발걸음 속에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이 오고 갈 때 그냥 오고 가십니까? 오실 때 일어나기 싫었을 때 일어나면은 뭐라 그래요? 주님과 담대히 나아가 이러면서 나오실 수 있고, 또 가실 때는 주님을 만나고 가시니까 어떻게 가십니까? 정말 하나님과 함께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무너졌듯이 다 무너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며 가실 겁니다. 네. 이것이 만약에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속에 기름 부어주지 아니하시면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임재하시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겁니다. 나 기도해야지. 나 기도해야지. 그래, 내 육체가 다들 지금 병 들어가고 계시잖아요. 여기 종합병원 아닌 분 몇 분 안 계시는 것 같은데 다 종합병원인데 내 육체는 종합병원이 되어도 내 영혼은 종합병원이 절대 되지 않습니다. 네. 내 육체는 종합병원이 되어서 이것저것 좀 욱신거리면 그러세요. 아, 하늘나라 갈 날이 가까워졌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실 날 가까워졌는데 하늘나라에 더 투자해야지. 그래서 하나님 뭐 필요하십니까? 오늘 온라인 처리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도로 처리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